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입니다. 오늘은 요청해주셨던 제 헤어스타일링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정말 로맨틱한 무드의 스타일링입니다. 사실 전 시스루뱅으로 자른 후 수습하기 위한 헤어법이었는데요. 저처럼 짧은 앞머리를 커버하기 위한 분이나 간단하면서도 특별한 헤어스타일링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우선 40mm 봉 고데기를 130도로 맞춰줍니다. 상한 모발의 분들은 꼭 온도가 조절되는 고데기를 사용해주세요. 헤어를 간단히 정리해준 후 꼬리빗으로 크게 가르마를 타 고데기 할 부분에 구획을 나눠줍니다. 나머지 머리는 어깨 뒤로 넘겨줄게요. 여기서 저는 풍성한 볼륨감을 위해 3개의 섹션으로 나눠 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제일 아래 부분부터 시작합니다. 우선 시작되는 옆머리는 바깥쪽으로 말아줍니다. 볼륨감을 위해 윗부분에서 한번 돌려주고 텀을 줄게요. 집게를 살짝 열어 머리카락을 당겨주는 느낌으로 헤어 끝까지 내려서 다시 한번 더 컬을 줍니다. 전체적인 컬링을 위해 다시 위로 말아주세요. 집게를 살짝 열어 살살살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이번 가르마는 얼굴 안쪽으로 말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더 풍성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컬을 만들 수 있답니다. 집게가 뒤통수 쪽으로 가게 고데기를 놓아준 다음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집게를 살짝 열어 머리카락을 당겨주는 느낌으로 헤어 끝까지 내려서 다시 한번 더 컬을 줍니다. 전체적인 컬링을 위해 다시 위로 말아주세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아웃컬, 인컬을 번갈아 넣으면 자연스러우면서도 풍성한 컬이 나올 수 있답니다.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아웃컬, 인컬 차례차례 넣어줍니다.
한쪽은 끝이 났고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세요. 고데 후 컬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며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완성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얇은 머리끈을 준비해주세요. 아주 적은 숱의 앞머리를 기장이 긴 머리카락을 포함시켜 돌돌 말아주세요. 핀으로 잠깐 고정시켜줄게요. 다른 쪽 앞머리도 아주 적은 숱을 내서 기장이 긴 머리카락을 포함시켜 돌돌돌 말아주세요. 많이 말아줄수록 예쁘게 나온답니다. 이제 돌돌 말아준 앞머리를 뒤로 묶어줍니다. 너무 꽉 묶기보다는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묶어줄게요. 그 다음 느슨하게 풀어줍니다. 잔머리를 정리해주며 스타일링을 해주세요. 간단한 데일리 로맨틱 헤어스타일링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잘 보셨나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 안녕!